학부모님들 안녕하십니까? 베테랑스어학원 원장 문경민입니다. 자, 이십이 년도 전형 입시가 이제 종료를 했습니다. 현재 학생들이 결과는 다 나왔고 십이월 달에 해서 이제 추가 합격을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제가 이, 이번에 이십이 년도 입시를 겪으면서도 항상 마음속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의 이 제목입니다. 선간판, 간판은 대학을 얘기를 하고, 어, 적성은 과나 진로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우선은 점수에 따라서 학교를 결정을 하고 전년도의 그 경쟁률을 보고 난 다음에, 어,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 대입의 합격률에 있어서는 다 만들어지고 난 시점이니까 뭐 당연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방식들이 어떤 문제를 불러일으키냐면요. 바로 지금 같은 이 기사들 같은 문제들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스카이라고 하는데에도 이만큼이나 자퇴를 하고 중도 탈락을 한다라는 거는 그 밑에, 밑에라기보다는 그의 이하의 평가, 학습백상으로 되는 학교들은 더 훨씬 더 많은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올해의 뉴스에서도 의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좋은 의대를 가기 위해서 이제 선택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별로 그렇게 긍정적인 방법은 아닌 건데, 문제는 학생들 뿐만이 아니라 회사들 입장에서도 취업을 생각을 했을 때 현재 지금 이런 분위기를 띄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회사들의 입장에서도 정규 취업이나 정규 공채 같은 것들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적극적이지 않는 분위기다라는 게 현재의 기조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걸 그럼 어떻게 미연에 좀 더 준비를 할 수는 없었을까? 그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설명회의 주제를 그런 식으로 잡아봤고요. 제 설명회는 크게 두 가지 맥락으로 자리합니다. 이십이 년도 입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분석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쭉 이렇게 분석들을 할 거고요. 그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부모님들께서는 도움이 되시고, 그 다음에 이후에 고수의 트렌드에서는 그러면은 본론적으로 우리가 그 두 쪽을 다 잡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일 부 이십이 년 전형을 일단 빗대어서 이십삼 년도 지각 변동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예상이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작년부터 항상 어머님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우리나라이긴 하지만 고삼의 학령 인구의 어떤 유동성에 대해서 관찰을 해야만 한다. 자, 제가 이번 설명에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어떤 거냐면 이십이 년도 왔을 때 어땠어요? 줄었죠. 지금 보시면은 육만 명 정도가 감소를 했죠. 그리고 다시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서는 줄게 돼요. 지금 현재 고삼 우리나라의 기조가 그렇다라는 건데, 자, 이게 삼특에서 어떤 영향을 주길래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해서 보니까 어, 이십일 년도 전형 왔을 때 어떻습니까? 똑같이 줄었어요. 그리고 늘었고, 그 다음에 줄을지에 대해서 오늘 좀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알아보자라는 거예요. 알아보자라는 건데, 사실 학령인구 변화 한 가지만으로는 똑같이 줄었다라는 거를 확신할 수가 없죠. 객관적인 플러스 알파의 근거가 있는데, 이십일 년도 전형 오면서의 그 삼특에서의 근거는 뭐냐면 바로 삼특의 자격요건의 강화입니다. 자, 학생은 사분의 삼 이상, 학부모님들은 삼분의 이 이상을 현지에서 체류해야 된다라고 하는 자격 요건이 갑자기 붙기 시작을 했고, 어, 학생들 중에서는 더러 그럴 수가 없었던, 이미 그러지 못했던 학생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 전형에서는 삼특 자격 요건이 되지 못해서 지원을 하지 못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학령 인구도 증가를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자격 요건도 강화됐고, 이 두 가지의 사실이, 어, 삼특의 이십일 년도 전형에 전체 열두 개 주요 대학교, 서류 여섯 개, 지필 여섯 개 대학을 골고루 해놨어요. 그 대학들의 인원을 감수, 총 지원 인원수가 감소됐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이십이 년도 전형, 올해 임했던 학생들의 전형에서는 학령 인구가 어떻게 됐다고요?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삼특에서 이제 일 년 동안 자격 요건을 이미 알고 안배를 하고 준비를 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십이 년 전형에서는 약 육천 명 정도가 총 지원 인원수로 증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십삼 년도 전형은 학령 인구에서는 감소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삼특에서는 감소를 할 수 있는 플러스 알파의 근거가 있느냐? 제가 재미있는 자료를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 지금 해당 자료는, 어, 이번에 올해예요. 올해. 올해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국내 복귀기업 관련 주요 정책에 대해서 분석을 한 보고서입니다. 그 보고서인데 이 보고서의 내용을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쭉 해외로 신규 법인의 회사 수가 삼천 개, 삼천 개, 삼천 개, 삼천 개씩 계속 늘어났다는 거예요. 계속 늘어나고 있었는데 줄어드는 시점이 있죠. 갑자기 줄어드는 시점이 이천십구 년도 정도가 되면 이십 년도 오는 이십 년도에 이때 천팔백여 개 정도로 거의 반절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의 외부 신규로 해외에 나가서 사업체를 설립을 하거나 어떤 회사를 설립을 하는 데 있어서의 부담감들이 있었을 거예요. 사실 정부는 많은 노력들을 했었거든요. 제세 감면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혜택을 주려고 복귀를 독려를 했는데, 하지만 우리나라의 그 인건비가 굉장히 좀 비싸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해외에서 뭐 어떤 공장이나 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는 게 훨씬 더 낫겠다는 판단하에 그 전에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삼천 개씩 늘었지만 이천십구에서 이십 년도, 이십 년도 구월 달에 측정해 본 결과 절반으로 줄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 삼특 학생들한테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될지를 생각을 해봤을 때 쉽게 생각하세요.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 그 사이에 언제 절반으로 줄었는지는 명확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도 구월 달에 새학기가 시작이 됐을 때 십 학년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이렇게 가는 그게 삼 년이 되죠. 근데 무슨 말이냐면 이천십구 년 구월 달에 십일 학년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반에 있는데 전학을 오는 학생들의 인원수가 줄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십일 학년 때 전학생들이 줄었다고 해서 십일 학년에 전학 온 학생들이 삼특의 자격 요건이 되나요? 안 돼요. 이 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최소한 십 학년 때는 전학을 와야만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건데, 그 십 학년, 구 학년도 영향을 주겠죠. 팔 학년도 영향을 주겠고, 십 학년인 학생이 이천십구 년 때 구월 달에 십 학년, 그럼 이십 년도 구월 달에 십일 학년, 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십이 학년이 되고, 그 다음해인 이십이 년 칠월 달에 어떻습니까? 원서를 쓰게 되죠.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원서를 뜨게 되는 학생들이 바로 뭐예요? 이십삼 년도 전형의 학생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년도 전형부터는 바로 학령 인구의 저하와 더불어서 학생들의 삼특의 어떤 근거, 그러니까 해외로 신규 법인수들이 줄어드는 시점이 이십삼 년도 전형 학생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학생들이 이천이십 년 넘어와서 줄어들었을 수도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줄어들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혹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반드시 지금의 이천이십이 년도보다는 훨씬 더 지원 인원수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거를 전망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럼 이런 지원 인원수들이 줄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길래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먼저 이십일 년도로 왔을 때 줄었죠. 그때 줄었을 때 삼특 주요 대학교들의 경쟁률입니다. 경쟁률들을 보시면, 어, 지금 이 두 개의 막대 중에서 왼쪽에 있는 게 이십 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좀 더 녹색스러운 거, 그게 이십일 년도예요. 그래서 보면은 자, 이십일 년도에 지원자 인원수가 가장 높았던 학교들을 일 위부터 시작해서 쭉 열두 개의 주요 대학교들을 나열을 한 거예요. 이게 제가 아까 전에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던 서류대학교 여섯 개, 어, 지필대학교 여섯 개를 공정하게 이렇게 나열을 한 거, 주요 대학교이기 때문에 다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대학들은 다 있는데 보면은, 어, 일 위 서강대부터 시작해서 성균관대, 중앙대 이렇게 왔을수록 이것만 우선 보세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줄었느냐? 줄었죠. 성균관대 줄었죠. 중앙대 조금 늘었어요. 외의 학교들 건대부터 시작해서 어떻습니까? 다 줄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학령 인구가 줄었다. 주요 대학교들도 전체 경쟁률이 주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십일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 오면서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떨까요? 보세요. 역시 이십이 년도 경쟁률이 가장 셌던 학교부터 시작해서 쭉 나열을 하고 그 옆에 그 전년도인 이십일 년도의 경쟁률을 나열을 한 거예요. 명시를 한 건데 보니까 서강대학교 어떻습니까? 늘었죠. 한양대학교 완전 많이 늘었죠.
와, 왜 완전 많이 늘었을까라고 보니까 한양대학교는 아실 거예요. 지필대학교 작년까지 지필 시험을 보는 대학교였다가 서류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바뀌면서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돼서 칠 대 일이었던 경쟁률이 십일 대 일까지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성균관대는 조금 줄었다라고 하는 특이사항을 볼 수가 있고, 나머지 학교들은 어떻습니까? 다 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전체 학령 인구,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의 어떤 객관적인 근거로 인해서 그 해에 삼특에 지원을 하는 인원수가 전체적으로 늘면 경쟁률도 대부분 학교들이 늘고, 줄면 전체적인 경쟁률도 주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자료를 분석을 할 때에는 항상 제일 중요한 건 그 자료의 전체 지표가 일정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경쟁률들의 일관성이 있으려면 모집 정원이, 전체 모집 정원이 동일해야지만 이 얘기가 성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집 정원들을 보니까 삼 개년 동안 모집 정원들이 가장 많이 인원수를 뽑는 대학교에서부터 가장 적게 인원수를 뽑는 대학까지 쭉 나열을 해봤는데 그 인원수들이 삼 년 동안 어떻습니까? 거의 비슷하죠. 거의 동일하거나 조금 몇 명의 차이가 있거나 이런 순입니다. 얘기가 나온 김에 좀 보면 중앙대학교, 고려대, 연세대 이렇게 해서 쭉 순인데 가장 많이 뽑는 인원수를 뽑는 대학은 경희대, 지필대학교였고, 중앙대가 그 다음 순위, 가장 적게 인원수를 뽑는 대학이 바로 이쪽에 보시는 서강대학교입니다. 서강대는 항상 삼십 명 정도의 인원수를 뽑다 보니까 경쟁률이 앞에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이 높다. 항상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어, 요 부분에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이화여대와 그 다음에 한국외대가 보이실 거예요. 이 두 개의 학교가 이제 지필대학에서 서류대학으로 바뀌게 되죠. 이 두 학교의 경쟁률 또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추이가 내년에 이제, 어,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모든 서류대학교로 변경을 한다, 모든 대학들이 서류대학교로 변동을 한다고 해서 똑같이 한양대처럼 경쟁률이 팍 치솟느냐, 국민대도 역시나 올해 그렇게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필이었을 때 육 대 일의 경쟁률이 올해 서류로 바뀌고 난 다음에도 육 대 일의 경쟁률로 거의 동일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었거든요. 자, 십이 년 특례 얘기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학령 인구의 증가, 줄었다가 늘었다가 줄었다라고 하는 그 변화가 십이 년 특례는 크게 직접적으로 똑같은 궤를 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아요. 보면 이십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 왔을 때는 먼저 줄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줄었지는 않지만 칠십육 명 정도밖에 안 늘었죠. 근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 오면서는 육백 명 늘었, 늘었던 상황이었을 때 육백 명 정도로 약 아홉 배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십삼 년도 전형은 사실 객관적인 어떤 근거가 없는 이상 뭐 조금 는다, 많이 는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이후에 좀 더 추가적인 자료가 있었을 때 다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이십이 년 정, 전형, 올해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전형에서 삼 특 주요 대학은 지원 인원의 증가로, 학령 인구 증가 플러스 지원 인원의 증가로 어, 전체적인 경쟁률이 상승을 했었다. 그런데 이십삼 년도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령 인구의 감소가 예상되기 때문에 전체 지원의 감소가 올해보다는 감소로 이루어질 것을 전망이 된다. 그리고 그 근거는, 어, 해외로 신규 법인의 회사의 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던 시점이 있었는데 그게 적용받는 시점이 지금 이제 내년에 이십삼 년도 전형의 학생들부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십이 년 특례 지원자 수는 학령 인구의 변화에 따라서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데 적게 늘거나 많이 늘거나 현재까지는 그런 상황이었다. 자, 이십이 년도 올해 전형에서 서류 경쟁률을 보면 가장 높았던 학교는 서강대였고, 한양대학교는 지필로, 지필에서 서류로 바뀌면서 경쟁률이 굉장히 많이 치솟았고, 국민대 역시 그렇게 지필에서 서류로 바뀌었지만 육 대 일 정도로 한양대와 동일하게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다라는 점이고, 지필대학교에서는 순위가 건대, 동국대, 경희대, 숙명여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순위였는데 여기에서 이화여대와 그 다음에 한국외대는 내년에 지금 서류 전형으로 바뀔 예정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이 서울여대도 내년에 서류 전형으로 바뀝니다. 원래 면접대학교였는데 인서울 사 년제예요. 서울여대도 사 년 그 면접 전형에서 서류 전형으로 바뀔 예정이라는 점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주요 대학교의 이 열두 개 대학교, 우리가 아까 전에 지표로 봤던 열두 개 대학들이 주요 대학교들인데 삼 개년 동안 인구 모집 전체 정원의 모집 정원이 어땠습니까? 변화를 했나요? 변화하지 않았죠. 내년에도 크게 변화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입니다. 자, 일 부에서는요, 이렇게 어떤 학령 인구의 이 변화로 인해서 각 대학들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학교 봤으니까 이제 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봐야 되겠죠. 제 오늘 설명의 그 어떤 컨셉, 원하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대로 이 학과를 선택, 그 다음에 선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각 학과마다의 그 정보에 대한 부분도 얘기가 있으니까요. 어, 올해에는 어떤 학과가 가장 어떤 이유 때문에 지원 추이가 늘었는지, 많이 몰렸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 부에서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시청해주신 학부모님들 감사합니다.